결승전에 골인을 하기 위해 두 사람이 함께 발을 묶고 뛰는 이인 삼각경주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서로 발이 묶인 채 뛰는 이 경기에서 한쪽이 나만 잘 뛰면 된다고 생각하고 양 급한 마음에 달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지죠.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아니 아예 일어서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은 한쪽이 양 소리 지르겠죠. 나 안 해! 이거 빨리 풀어! 이인 삼각경주의 요령은 처음부터 끝까지 옆 사람의 보폭과 호흡을 잘 살피면서 맞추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거지만 마음을 달리 먹으니 이만큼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결혼 생활도 이와 같은 원리라죠. 나이 들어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제일 큰 위험은 이혼이라고 합니다만, 전문가들은 이혼하는 부부들에게는 사연은 달라도 반드시 이 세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세 가지 징후를 가지고 있다면 이혼은 시간 문제일 뿐 나이에 상관없이 언제고 반드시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무시무시하죠? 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이혼하는 부부들에게는 사연은 제각각이지만 반드시 이 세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부부관계 컨설팅을 해온 전문가들은 이 세 가지 징후를 가지고 있는 부부는 나이가 몇 살이 되든지 반드시 이혼에 이르게 된다고 마치 예언을 하듯 강하게 힘주어 얘기를 합니다. 이 징후만 안다면 내가 과연 이혼할 상인가 아닌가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럼 지금부터 제가 그 세 가지 징후에 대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코 이혼할 수밖에 없는 부부들의 징후 첫 번째, 무관심, 무시, 이기심. 부부관계에서 애정이 고갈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세 가지의 위험한 징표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무관심, 무시, 이기심입니다. 무관심은 상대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무시는 배우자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함부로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이기심은 늘 내 주장과 내 뜻만 앞세우는 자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부부 사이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면 영상에 지금 보시는 배우자에게서 느끼는 행복감의 상관관계 그래프에서 부부의 관계는 이미 위험신호 C 영역, 즉 남편도 아내도 모두 행복감이 낮은 상태에 도달한 그 C 영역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의 묘약은 이 세 가지 징후의 대척점에 있습니다. 바로 관심, 존중, 배려입니다. 여러분들 연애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다 했다고요, 이 세 가지.
배우자의 마음을 살피고 귀하게 여기며 돕고 살피는 이 마음이 없다면 언제고 한 번은 반드시 결혼 생활은 파국에 이르게 될 겁니다. 기어코 이혼할 수밖에 없는 부부들의 징후 두 번째는 남편의 구심력과 아내의 원심력이 충돌하는 겁니다. 은퇴라는 변곡점을 지나면서 부부의 관계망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남편분들은 사회생활을 정리하며 관계망이 급격히 줄어들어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구심력이 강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집에서 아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늘려서 과거 소원했던 세월을 보상받고 싶어 합니다. 반면 아내들은 육아 부담에서 벗어나 관계망이 유지되거나 오히려 안에서 밖으로 확장되는 원심력이 강해집니다. 남편보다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을 더 선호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처럼 서로 엇박자가 나타날 때 남편은 아내의 변심을 이해할 수 없고 아내는 남편을 자신의 자유를 억압하는 사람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 부조화가 부부관계를 나쁘게 만드는 토양이 됩니다. 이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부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남은 인생을 실과 바늘처럼 늘 붙어 다니는 것이 아니라 고슴도치처럼 적절한 사이를 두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 말씀이겠습니다. 기어코 이혼할 수밖에 없는 부부들의 징후 세 번째 마지막은 잔소리와 불평이 지옥을 만든다는 겁니다. 소통의 부재는 결국 성격 차이라는 이름으로 황혼 이혼의 으뜸 원인이 됩니다. 부부관계에서 소통을 막고 상대를 멀어지게 하는 가장 빠른 길은 바로 잔소리와 불평을 늘어놓는 것이라고 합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잔소리가 조언이 아니라 나를 지적하는 불쾌한 소음일 뿐입니다. 특히 무시하는 말투, 기분을 상하게 하는 행동이 반복될 때 배우자는 마침내 등을 돌리기로 결심합니다. 아, 이 사람하고 살 수 없구나. 여기가 끝이구나. 하고 말이죠. 지금 여러분의 말 습관은 어떻습니까? 한번 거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말 습관이 아마도 여러분의 얼굴 표정까지 바꿔버렸을 게 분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펴본 위험 징후들이 우리 부부 이야기와 같아 불안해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바로 잡으면 됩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배우자에게 시간의 재량과 공간의 분리를 허락하는 겁니다. 간격을 벌려서 지내라고 그랬죠. 배우자가 일상의 틀에서 벗어나 하고 싶은 일을 할 자유를 주고 간섭하지 않고 편히 지낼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함께 지내는 시간만큼 따로 지내는 시간을 존중할 때 관계는 비로소 건강한 균형과 조화를 이룹니다. 따로 또 같이 그렇게 말입니다. 두 번째는 메타인지 능력을 키워서 상대 입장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부부싸움이 벌어질 때마다 서로만 탓하고 감정싸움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메타인지 능력입니다. 메타인지 능력이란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상대의 입장이 되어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저 사람은 어떤 입장이었을까? 내가 저 사람이었으면 어떻게 했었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이 공감 능력이 다툼을 해소하고 친밀도를 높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배려의 말이 입에 배도록 훈련하고 연습하고 써보는 겁니다. 배우자를 무장해제시키는 것은 결국 배려와 존중이 배어있는 말과 온화한 미소를 머금은 눈동자입니다. 상대에게 표현하는 방식이 우리의 관계를 결정합니다. 작은 거라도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매사에 면박을 주는 대신 지금부터는 배우자를 격려하고 응원하고 칭찬하기로 마음먹고 매일매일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랬었다니까요, 연애할 때. 결혼 생활은 속도가 아닌 협동이 승리의 요건인 이인 삼각 경주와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만 실천하고 지내신다면 앞서 봤던 그래프에서 우리 부부의 행복감은 남편도 행복하고 아내도 행복한 A 영역으로 옮겨가 있을 겁니다. 뭐 그럼 더없이 행복한 나날들이 이어지는 거죠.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사는 날까지 배우자분과 끝간데 없이 행복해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친구분들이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오지랖 넓게 참견하지 않고 그저 응원과 격려를 해주는 친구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네이버 카페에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곳엔 삼만 삼천여 명이 넘는 회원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 맛집으로 이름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